네, 오늘은 이제 그 한 주 동안 올렸던 종목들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제 첫 번째가 mRNY, MRNY, 이거 이제 모니라고 부르는데요. 이거 이제 기초자산이 모더나고 이 기초자산을 근거로 해서 그 이제 covered call 전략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월 이제 분배금이 연간으로 한 133% 이렇게 이제 나온다고 합니다. 지난달에 한 0.19불인가요? 0.19불 주당 이렇게 나왔는데 요걸 환산하면 이제 133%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 지금 그 ETF의 주가가 낮을수록 배당은 거의 일정하더라고요. 그러면 배당이 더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진입을 한번 해봤어요. 이제 전략은 뭐냐면 이거예요. 한 100% 정도를 기준으로 연 해가지고서는 요거 이제 월 분배금을 대략 한 9에서 10% 받는다. 그러면은 요거를 원금을 이제 회수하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내가 투자금을 배당으로 전부 다 회수를 하는데 걸리는 기간이 한 1년 요 정도를 잡고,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는데 이 초고 배당 ETF는 일단 방향이 상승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자본 감소 때문에 배당은 나올지라도 이제 자본 감소가 너무 심하면 계좌의 손실이 엄청 크게 됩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제 싸지면서 내가 투입한 그 자본 대비 배당이 점점 실제적으로 낮아지게 돼 있어요. 왜냐면 현재가 기준으로 배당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한 가격이 내려가지 않거나 또는 올라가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초고배당 ETF를 사야 원금 회수를 1년 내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전략이고요. 모더나는 지금 현재 그 언제 들어갔냐면 요때 이제 들어갔습니다. 요번 주 내내 들어갔어요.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게 지금 모더나의 주봉 차트인데요. 과거에 보면은요, 이제 히어로죠. 500불까지 갔던 주가가 <laughs> 무려 뭐 90% 이상 빠졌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드디어 한번 단기 추세를 넘어서는 이런 봉이 나왔어요. 좀 더 확대를 해보자면 요거죠. 요봉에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아, 이제는 하락은 끝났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이때부터 이제 그 모니를 갖다가 이제 분할 매수를 해나가는 전략을 썼죠. 그래서 목표는 1년 내에 원금 회수하겠다, 이런 전략이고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원금 회수가 끝나고 남은 돈은 돈이 돈을 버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그런 거고요. 이제 요때 모더나의 주가를 보고 모니라고 하는, 네, 요거 이제 모니입니다. 안 보이시죠?
일봉을 보자면 너무 가라앉아 가지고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할로 계속 매수를 해서 평단이 한 2.5 정도? 뭐 그 정도 됩니다. 지금 대략은 한 7%에서 8% 정도 수익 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주수로 따지는데 이 주수에 곱하기 7월 달에 0.119불이 나올 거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렇게 이제 전략을 짰고요. 그런 모습이고 뭐 일단은 아직은 성공적인 것 같고요. 좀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안 내려와서 그냥 뭐 들어간 것만큼만 하지 뭐 이렇게 하고 다른 것도 좀 한번 보려고요. 그래서 모니는 이제 그 모더나는 어디까지 갈 거냐 보면은 일단은 주봉 보면 이제 목표가가 나와 있습니다. 대략은 65불. 그래서 여기 65불이 여기 목표가이다. 뭐 한 더블 정도 되겠죠. 이게 더블 정도 올라가면은 보통은 요 이제 그 일드맥스의 ETF 초고배당 ETF는 한 30%? 이 정도 올라가더라고요. 30에서 35. 그래서 이제 하여튼 뭐 이런 전략을 써가지고 지금 현재 뭐 진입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좀 더 내려, 이제 이게 또 배당을 하게 되면 배당락이 또 생기거든요. 그래서 배당락을 보고 나서 배당받은 금액을 다시 재투자를 하게 되면 1년이 대략 한 뭐 9개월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투자금 전부 환수하는 시간이 뭐 이렇게 뭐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을 갖다가 뭐 이제 중요하게 하면은 배당 받은 거를 갖다가 다른 데 투자해도 되고 써도 되고 뭐 그런 거가 되겠죠.